찌는 듯한 무더위의 계절, 열대야로 잠 못 드는 계절. 선풍기로는 부족한 시원함. 부담되는 에어컨의 작동. 걱정되는 전기요금. 찜통 더위를 싹 날려드립니다. 벨라홈 인견 쿨매트. 전기 no, 코드 no. 열을 빼앗는 냉각 소재인 젤. 몸이 매트에 닿는 순간 열은 흡수하고 매트 냉감의 시원함 발산. 눕기만 해도 강력하게 확 퍼지는 시원함. 무더위 걱정을 줄인 시원한 잠자리. 시원한 소재의 대명사. 프리미엄 인견 재질로 덥고 습한 날씨에도 뽀송뽀송한 쾌적함을 유지. 전기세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깔면 되는 시원함을 오래오래 밤사이 시원하게 한낮에도 상쾌하게 쾌적한 잠자리의 시작. 닿는 순간 싹 달아나는 더위. 시원한 여름을 책임지는 벨라홈 인견 쿨매트.